엄마 귀여운 사탕 줘.
뭐라고?
귀여운 사탕.
귀여운 사탕?
응.
짜잔! 사과 사탕, 사과 사탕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여기 있어요. 응, 맛있어.
맛있어? 희성아, 사과 사탕은 무슨 색이야?
연두.
아, 연두색.
엄마, 또 귀여운 사탕 없다.
짜잔! 여기 있지? 딸기 사탕, 딸기 사탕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여기 있어요. 요. 어휴. 딸기 맛.
딸기 맛?
응, 맛있어.
딸기 사탕은 무슨 색이야?
찍어서 여기요, 찍어서 먹어볼게, 한번.
어, 그렇게 찍어 먹는 거구나.
근데
콕, 콕, 콕.
나와라. 음, 쉬어.
마셔.
됐다. 됐, 흘렀네. 음! 음. 엄마, 귀여운 사탕 줘. 뿌잉, 뿌잉.
짜잔!
<laughs>
골라 사탕, 골라 사탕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여기 있어요. 뿅뿅뿅뿅.
아! <laughs>
콜라 맛이야.
어때, 맛이?
쉬어.
<laughs> 희성아, 콜라 사탕은 무슨 색이야?
바로 갈색.
헉, 갈색. 세 가지 맛 사탕을 먹어봤는데 콜라 맛만 다 먹었어.
이게 제일 맛있어.
그래 똥?
친구들 안녕. 아우샤!